안녕하세요. 머니클럽입니다. 오늘도 외부 일정이 없어서 모자를 쓰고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오늘은 HBM4에 관련된 이야기를 할 건데, HBM4에 대한 앞으로의 전망과 시장에서 누가 1등을 차지할지, 뭐 얼마나 점유율을 갖게 될지 이런 거에 대한 전망이 나온 게 있길래 이 전망을 같이 소개를 드리면서 또 뭐 중간중간 제 이야기도 좀 섞어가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요새 뭐 반도체 시장이 워낙에 또 핫하죠. 사실 뭐 디램 가격도 굉장히 팍팍 오르고 있다 그래가지고 사실 저의 입장에서는 계속 반도체 반도체 걸었던 제 입장에서는 기분이 상당히 좋은 소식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내년 2분기면은 이제 루빈 시리즈가 나올 거라고 전망이 되고 있는 중이라서 슬슬 HBM4를 누가 공급할 것이냐라는 예상들도, 누가 언제 뭐 먼저 공급할 것이냐 뭐 이런 예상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 예상을 하나 소개를 드릴 거고요. HBM4를 누가 공급을 하게 되던지 루빈 시리즈가 나오기 전에 먼저 공급 계약은 체결이 될 겁니다. 당연히 그래야겠죠. 그래야 받아서 뚝딱뚝딱 또 만들 테니까. 대략 아마 한 올해 말이나 아주 말이나 내년 아주 초가 되면 얼추 공급 계약들이 나오면서 윤곽이 잡힐 거라고들 보고 있는데, 그게 누가 먼저 될 것인지 이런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번 꼭 부탁드리고, 그리고 제가 어제 그 우리 주머니 투자자문하고 같이 하는 카카오톡 채널을 밑에다 고정 댓글에다 해놓다 그러고는 이제 안 해놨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밑에다가 고정 댓글에 가서 보시면 있을 거니까 눌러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장중에 아무래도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그렇게 막 하루에 하나 겨우 하는 거고, 사실 뭐 주제를 여러 개 잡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 제가 장중에는 또 일을 하고 뭐 하다 보면은 장 끝나고 뭐 6, 7, 8시가 돼야지 영상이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 미리미리 이런저런 이야기를 듣고 싶고 장중에 그때그때 맞는 이야기를 좀 듣고 싶다라는 분들은 그쪽으로 들어오시면 또 재밌는 종목들이 있으면 그 종목 설명도 해드리고, 그리고 시황 같은 거는 매일 아침에 올라가고 있으니까 참고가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간 내년 2분기면 이제 루빈 시리즈 나올 거고, 그럼 얘네한테 HBM4를 누군가가 공급을 하게 됐든, 이게 뭐 하이닉스가 먼저든 삼성전자가 먼저든 뭐 마이크론은 아니겠지만 마이크론이 먼저든 누가 됐든 결국은 루빈 시리즈가 나오기 한참 전부터 이 HBM4를 공급하는 공급 계약이 체결이 될 거고 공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대략 올해 말이나 뭐 내년 아주 초 요 정도로 이제 생각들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전망으로는 당연히 아마도 SK하이닉스가 가장 먼저일 것으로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요즘 삼성전자가 뭐 주가적으로 봤을 때는 반짝 오르기도 했고 요새 분위기도 굉장히 좋아 보이지만 여전히 HBM 쪽에서는 하이닉스가 앞서가고 있는 게 사실이고 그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것 같거든요. 이미 하이닉스가 HBM4를 양산에 돌입했다라는 말들도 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뒤는 이제 예상하시는 것처럼 이제 삼성전자가 따르지 않겠냐. 이게 어제도 설명을 드렸다시피 삼성전자가 이 HBM4를 만드는 데 있어서 4나노 파운드리 공정을 적용을 하면서 가장 그들 중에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 그들 중에 가장 빠른 속도를 이 경쟁사들 대비해서 가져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HBM4에서는 속도를 좀 요구를 했다고 하죠.
이 10GBps 이상의 속도를 원한다고 알려져 있는데 삼성전자는 11GBps까지 속도를 끌어올렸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우위를 점할 수 있지 않겠냐는 예상이 나오는 거고, 문제는 마이크론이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이 10GBps를 맞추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뭐 예상이지만 만약에 그래서 마이크론은 좀 늦어질 것 같고 이제 삼성전자보다는 하이닉스가 먼저 시장에 들어간다고 가정을 하면 HBM4에서 시장 점유율을 한 60% 가까이까지 보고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가 HBM3E의 퀄 테스트가 또 통과가 된 만큼 전체 HBM에서 차지하는 하이닉스의 비중은 올해 60%에서 한 내년에는 한 50% 초반대까지 줄어들지 않겠냐. 아무래도 한 명이 더 들어왔고, 그리고 HBM3E에 삼성전자가 끼어들었으니까 가격 경쟁도 좀 하게 될 거고 단가가 좀 내려가지 않겠냐라는 전망인데, 야 그러면은 이제 HBM도 비싸게 팔아먹어서 많이 남겨먹는 그런 세상이 갔냐 라고 볼 건 또 아닌 게, 만약에 HBM4가 내년에 차질 없이 나간다면 HBM3보다 훨씬 비쌀 걸로 보고 있거든요. 당연히 그렇겠지만. 그래서 전체적으로 따지면 하이닉스도 뭐 HBM3E에서 좀 깎아먹는 ASP를 HBM4에서 충분히 만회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의 평균 판매 단가가 막 많이 깎이고 이런 건 아닐 걸로 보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하이닉스가 여전히 내년 적어도 적어도 상반기까지는 HBM 시장이든 뭐 반도체 쪽에서든 어쨌든 간 top pick으로 꼽는 증권사가 많은 것 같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의 경우는 당장은 퀄 테스트를 통과를 했다고 하더라도 HBM3E의 주문을 사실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결국은 세 번째 사업자이기 때문에 사실상 많은 양의 수주를 한꺼번에 받는 건 어렵기 때문에 실제로 HBM에서 성과가 내고 삼성전자가 여기서 정말 한 몫을 잡아가는 건, 그건 좀 제대로 성과를 내는 건 HBM4를 이제 1C 공정을 기반으로 만들어서 수율까지 잡혀서 그럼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건데, 그러면 하이닉스에 이어서 이제 하이닉스가 HBM4에서 한 60% 잡아가고 그리고 삼성전자가 한 25%가량을 점유율을 가져갈 것이다라고 예상하는 의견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론은 이제 아무래도 두 회사한테 이제 다 좀 밀리게 될 걸로 보고 있는데, HBM4는 뭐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살짝 얘네가 속도를 못 잡고 있어서 HBM3E 쪽으로 좀 더 힘을 집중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고, HBM4는 한 15% 정도 남은 점유율을 가져가고 HBM 전체에서는 20% 정도 점유율을 기록을 하면서 3위 사업자가 되지 않겠냐라는 전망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이제 HBM3E는 구형이 되는 거고 하이닉스는 HBM4에 훨씬 더 집중을 하게 될 거고 내년 중반 후 이후에는 또 HBM4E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죠? 그게 나오기 때문에 HBM3E의 점유율은 결국은 1등 사업자인 하이닉스는 점점 점점 3E를 좀 등한시하면서 4나 4E 쪽으로 더 집중을 하고, 삼성전자는 3E가 이제 막 올라오면서 이제 비슷한 데서 이제 중간에서 만나는 형식이 될 텐데, HBM4E가 나오고 나면은 이제 삼성전자가 과연 하이닉스를 어느 시점에서 이겨먹을 수 있는 거냐라고 궁금도 하실 거고 저도 참 궁금하고 한데, 근데 아무래도 한동안은 꽤 오랫동안 삼성전자보다 하이닉스가 더 높은 점유율을 가져갈 수 있다고 보는 이유가 HBM4E 시장에서 하이닉스를 삼성전자가 이기기 어려울 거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HBM4E에는 custom base die라는 게 들어가는데, 요 그림을 하나 보시면 이 custom base die가 뭐냐면 HBM은 이렇게 쪼로록 싸서 만들잖아요. 수직으로 쌓아 올려서 만드는데 그 맨 아래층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림을 보면 파란색이 D램을 쌓아 놓은 거고 밑에 주황색이 custom base die고 옆에 이제 화살표로 올라가게 돼 있는 건 이제 TSV로 연결이 돼서 신호를 전달하는 거고, 맨 밑에 silicon interposer, 저건 이제 GPU나 뭐 AI 칩하고 연결이 되는 그런 부분인 거고, 여기서 주황색 custom된 base die 바닥층에 기능을 더 넣을 수 있게 바꾸는 쪽으로 점점점 발전된다라는 게 HBM4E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곳이고, 원래는 저 바닥층을 표준 규격으로 만들다가 이제는 고객사들이 원하는 대로 만들어주는, 그래서 custom base die입니다. 원하는 대로 만들어주는 맞춤 설계가 들어간다는 말이거든요. 그럼 이제 거기에서 이 HBM이라는 것 자체가 단순 메모리로서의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몇 가지 고객사들이 원하는 로직을 같이 껴서 die를 맨 밑에 바닥층 die를 만들 수 있게 되는 건데, 예를 들어 뭐 이런 얘기 있죠. 전력 관리 기능, 뭐 아니면 뭐 ECC라 해서 오류를 자동으로 수정해주는 뭐 이런 기능, 아니면 뭐 인풋이나 아웃풋을 최적화 시켜주는, 그러니까 신호가 막 나가고 들어올 때 정렬을 잘 시켜서 GPU 쪽으로 보내주고 받아주고 하는 기능, 요러면 이제 좀 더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요런 기능들을 넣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제가 고객이라 치면 제가 하이닉스에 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base die를 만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HBM을 설계를 해줘 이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공급을 받다가 야, 삼성한테도 맡겨볼까? 이러면 그 설계 비용이라는 게 더 들어간단 말이죠. 하이닉스한테 가가지고 원래 하던 애한테 야 우리 하던 거 있잖아, 그거 야 삼성한테 줘라, 거기서도 만들게. 이러면 하이닉스가 아 예 형 알겠습니다 이러면서 주겠어요? 안 주겠죠, 그죠? 그래서 결국은 원래 나한테 가장 많은 물량을 주던 내 주 공급원, 걔네한테 고객인 내가 스스로 묶일 수밖에 없는, 예, 그런 구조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다 비용이니까 결국은 이게 잘하는데 그냥 얘한테 하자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HBM4 자체가 워낙에 그 자체만으로도 워낙에 복잡한 기 때문에 뭐 발열이라든지 신호가 지연된다든지 하는 문제가 많을 수밖에 없단 말이죠. 워낙에 복잡하니까. 근데 GPU 칩, 뭐 AI 칩 쪽이랑 연결이 되면 문제는 당연히 더 커지겠죠. 더 커지기 때문에 customizing이 돼서 그 시스템마다 최적화된 base die를 만드는 게 중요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HBM4E 정도의 시대가 되면, 뭐 시대라고 하기엔 얼마 남진 않았는데, 그때부터는 내가 야 기가 막히고 용량 크고 막 이런 걸 만들어줄게 에서 진화해서 이 전체가 패키징화가 되는 시스템으로 갈 거라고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요 지금의 시대에서 다음 HBM4E 정도까지 되는 그 시대까지 가기 바로 직전, 그때까지 1등인 애가 결국은 내 고객사를 꽉 붙들어매고 쭉 1등으로 이어갈 가능성이 크다고들 이야기를 하는 거고, 아주 큰 뭐 이변이 없다면, 그렇다면 이제 하이닉스가 그렇게 되지 않겠냐는 거죠. 근데 제가 정말 오랫동안 반도체를 무조건 담으셔야 됩니다 라고, 뭐 소부장이어도 좋고 뭐라도 담아야 된다고 했던 거는 이 HBM 세상에 대한 이야기도 당연히 그 이유가 됐겠지만, 어쩌면 더 중요한 건 이 반도체의 슈퍼사이클이라고 최근에 얘기들이 좀 나오던데, 이 사이클을 만들어내는 거는 결국은 이 반도체 가격이 다 올라야 되거든요. 근데 이 서버 수요라는 게 단순 디램으로 안 퍼질 수가 없어요. 뭐 HBM처럼 막 정말 뭐 고성능이 어쩌고저쩌고 이런 것도 물론 당연히 걔가 먼저겠지만 그냥 범용 디램 쪽으로 안 퍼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디램 현물가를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요 그림을 좀 보시면 8기가 DDR4 현물가가 25년 한 6, 7, 8월 뭐 이러면서 번쩍 올라갔고, 그리고 16기가 DDR5 현물가도 여름 되면서 번쩍 뛰어 올라간 게 보이죠, 그죠? 그래서 원래는 관세를 이제 요즘 관세 문제 많으니까 관세를 먹을까봐 고객들이 관세 때리기 전에 미리 주문을 확 땡겨서 먼저 해서 이제 관세 전까지 그냥 왕창 사놓는 거 아니냐라고 했었는데 별로 그렇지도 않다고 하고요. 만약에 걱정했던 것처럼 고객들이 그냥 갑자기 주문이 확 나오고 이미 다 쟁여놨으니까 주문이 그 이상 더 안 들어오는 시기가 쭉 이어지면 또 디램 가격이 떨어지는 걸 걱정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다고 하니 올해 내내 이 추세대로 가격은 쭉 올라갈 걸로 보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단순히 서버용 DDR5만이 아니라 온갖 반도체로 다 퍼지고 있는데, 증설 모멘텀을 갖고 있는 거는 야, 지금 이게 증설을 하는 게 맞아 싶을 때 했던 우리 기업들 삼성전자, 하이닉스밖에 없어서 이번 슈퍼사이클을 둘이 해먹을 거라고 예상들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직 사실 저는 전혀 뭐 늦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혀 늦지 않았고요. 오른 종목들 중에 보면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제 잘 치고 나가고 있고, 나머지 밑에 단에 있는 소부장들을 보더라도 뭐 소재 부품 장비 이런 애들 보면 꽤 잘 나간다 최근에 라고 싶어서 아우 저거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싶은 애들도 전고점에 한참 미치지 못한 기업들이 진짜 많거든요. 이런 기업들도 하나씩 소개를 해 드릴 테니까 채널에 자주 놀러 오시고, 또 저희 주머니 투자자문이라고 하는 카톡 채널도 밑에 고정 댓글에 둘 테니까 많이들 놀러 오시고요. 아무튼 반도체가 잘 되고 있어서 잘 돼서 참 좋습니다. 그렇게 외쳤는데 드디어 잘 되고 있죠. 그죠? <laughs> 다행이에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저녁 되세요.